입니다. 오늘은 이 리락쿠마 미니어처를 소개해 보려고 해요. 첫 번째, 이렇게 리락쿠마 <clears throat> 미니어처는 이거 리락쿠마만 구입했고요. 딸기잼. 일단은 이거 손잡이, 냄비 뚜껑 손잡이부터 조립한 다음에 이렇게 냄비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잘 빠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이거 하고 <clears throat> 이거는 뭐라 할까, 주걱 같은데 이거 이렇게 끓이는 거고요. 이거는 딸기잼 여기 통에 담은 거예요. 숟가락. 이거는 그냥 피규어예요. 이건 키로토리가 쓴 사과 모자. 잘 안 씌워져요. 다른 피규어들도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로 좀 치워놓고요. <clears throat> 아, 이건 그냥 막 넣었어요. 아닌가? 맞나? 잠시만요. 맞고, 맞네? 제대로 넣었나? 뭐 어쨌든 요거는 이거 칼로요. 이렇게 사과를 이렇게 깎은 거예요. 리락쿠마 모양으로. 좀 안 맞춰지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는 각설탕이에요. 각설탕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건 하얀색 이건 하얀색 각설탕, 이거는 갈색 각설탕.
이건 뚜껑 이렇게 닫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는 그냥 고요. 여기 안에 사과를 넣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파인애플 파이 있고요. 이렇게 두 번째 박스예요. 그리고 세 번째 이건 아니고 <clears throat> 이것도 미니어처 맞긴 한데요. 다른 시즌이에요. 한 박스밖에 안 써요. 그죠? 저기 터미널이 여기 케이크 이렇게 담고요. 이거를 네. 하고 이렇게 만드는 거고요. 또 이번엔 또 다른 피규어가 생겨났어요. 코리락쿠마. 네, 세 번째 박스는 이거고요. <coughs> 네 번째 박스. 이건 소품 가는 것 같은데요. 이거 진짜 이 빵을 여기다가 넣는 느낌이 좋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건 책이고요. 안 열려요. 그리고 이건 뭐지? 어쨌든 무슨 통이고요. 이렇게 네 번째 박스. <clears throat> 다섯 번째. 이번에 마지막 피규어가 나왔네요. 리락쿠마. 이거는 <clears throat> 찻잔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뚜껑 이렇게 닫고 이걸 이렇게 부어가지고 부어서 이게 생긴 거죠. 그리고 이거 산딸기 파이예요. 이따가 산딸기도 나와요. 마지막 거에. 이렇게 다섯 번째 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 박스. 이거 코코아 편인데요. 이건 코코아 가루 있고요. 여기에다가 코코아를 해가지고 이 빵에다가 시럽에다가 이거 초코한 거예요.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 거예요. 이건 일곱 번째 박스예요. 이거는 무게 재는 거고요. 진짜 큰 게 있는데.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건 컵케이크 좀 큰 것 같아요. 이렇게 무게를 재가지고 무게를 재서 밀가루 반죽 무게를 재가지고 요걸 만드는 거예요. 되게 조금이죠? 그리고 마지막! 네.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아까 전에 말하던 그 산딸기예요. 이걸 여기다가 넣는 거고요. 바구니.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것도 주전자인데요. 원래는 이게 세트가 아니고요. 아까 전에 그 빨간색 컵이에요. 그냥 바꿨어요. 두 개가 더 잘 어울려서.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건 튀김이에요. 튀김이고요. 이건 그냥 레몬 컵. 이렇게 마지막 박스가 있고요. 이렇게 한번 놔봤어요. 이렇게. <clears throat> 네. 이상 별이TV였습니다.